일자 샌드 목사가 쓴 서툰 감정이라는 책을 보면 사람의 감정을 다양하게 설명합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네 가지 유형의 감정이 있다고 말합니다. 행복, 슬픔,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 마지막으로 분노입니다. 이 외의 감정들은 이 기본 네 가지 감정들이 혼합돼서 나타나는 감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실망감을 들어서 말하면 실망감은 슬픔과 분노가 합쳐진 감정입니다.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슬프고 화가 나는 거예요. 긴장감의 경우는요, 행복과 불안이 혼합되어 있는 감정입니다. 자기 뜻대로 될 것을 이렇게 상상하면 행복하고요. 동시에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걱정하면 불안을 느낍니다. 바로 행복과 불안이 섞여 있는 감정이 바로 긴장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내 마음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둘 이상의 감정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감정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감정을 모르고 행동을 하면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 힘들어지고 주변을 그 잘못된 행동으로 고통스럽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는 자기 감정을 정확하게 알고 행동할 때 삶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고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 중에 인상적인 것이 있습니다. 질투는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다 라는 대목이에요. 질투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타인에게서 보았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우리는 질투를 느낄 때 솔직하게 밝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질투를 느끼는 자신이 부끄럽고 자존심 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질투가 심하게 느껴지면 우린 자기 감정을 부정하면서, 나 질투하는 거 아니라는 거죠. 부정하면서 그 질투심을 억누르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저자는 그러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왜냐하면 질투는 유익한 감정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질투는 지금 자신이 무엇을 바라는지를 정확하게 보게 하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질투는 슬픔과 분노가 합쳐진 감정입니다. 자신에게 없어서 슬프고요. 그런 상황을 만든 자신에게 화가 나는 것입니다. 분노의 감정은 유익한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유익한 것은요, 분노의 감정 안에는 에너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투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출하면 자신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그 원동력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질투의 감정을 수치스럽게 부끄럽게 여기면서 계속해서 억누르게 되면은요, 그 분노의 에너지가 왜곡된 형태로 표출돼서 자신과 주변을 삼켜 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기 감정을 건강하게 표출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타고난 말씀으로 백성들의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백성들은 예수님에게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피폐해진 영혼을 치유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오늘 말씀 직전에 행하신 일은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백성들이 본 거예요. 이 모습을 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놀라운 표적을 함께 보면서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십육 절을 보시면 그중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신 표적을 보고 믿는 것보다 더 시급한 것이 바리새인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 거라고 여긴 거예요. 바리새인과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말씀을 들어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요, 이해득실이에요. 말씀을 들으면서 이게 내가 살아가야 될 구원의 말씀이구나라고 하는 그 생각보다 이게 나에게 이익을 주는가가 더 중요한 거예요. 사십칠 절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이 산헤드린 공회는요, 당시 유대의 신앙과 정치, 사법을 모두 통괄하고 관제하는 그런 강력한 기구였습니다. 이 회의가 소집된 이유는요, 예수님이 너무 많은 표적을 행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냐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하는 이 말이 나오잖아요. 이 문장을 직역을 하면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라고 하는 말입니다. 해석을 하면 이런 거예요. 예수가 이렇게 많은 일을 하고 있는 동안에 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냐는 거예요. 예수가 이렇게 많은 표적을 행하면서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 동안에 왜 우리는 지금까지 대책을 강구하지 않았냐고 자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요, 역사적으로 백성들은 모두 메시아, 바로 그리스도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자칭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들과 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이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도 다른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고 따라야 맞는 것이죠. 그러나 공회에 모인 사람들은요, 대책을 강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들은 일종의 질투심을 느낀 거예요. 대단하고 거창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자신들에게서는 절대로 찾아볼 수 없는 말씀의 권위와 치유의 능력, 그리고 표적을 예수님에게서 보면서 질투를 느낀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한 질투의 감정을 억누르고 있다가 이제 폭발 직전까지 쌓인 거예요. 질투의 감정 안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노라고 하는 감정이 있습니다. 이 분노 안에는 에너지가 있고요. 이 에너지가 왜곡되어 표출되면 위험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떻게 표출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팔 절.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이대로 두면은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을 한 사람은 스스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자기가 한 말이 스스로 모순이라고 하는 걸 알아야 해요. 예수님의 말씀과 표적을 보니까 자기가 보더라도 믿을 만한 거예요. 그리스도로 따를 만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 마땅한데 믿지 않는 이유는요, 이해관계, 자기 이득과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믿을 만한데 믿지 않아요. 설득 당했는데도 그들은 믿지 않아요. 그들은 부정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믿고 싶은 걸 믿는 거예요. 믿을 만해서 믿는 게 아니라 믿고 싶은 걸 믿는 거예요. 오늘날 확증 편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질투의 에너지가 삐뚤어진 삶의 형태로 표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믿을 만한 존재가 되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 믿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너는, 나는, 우리는 믿을 만한 존재가 안 돼도 상관없는 겁니까? 하나님만 믿으면 다 해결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에게도 믿을 만한 존재가 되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요, 예수님처럼 타인에게 믿을 만한 존재가 되어가는 거예요. 아들에게, 딸에게, 배우자에게, 부모에게, 그리고 교우에게, 친구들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믿을 만한 존재가 되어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 생활이에요. 하나님을 믿지만 주변 사람들은 나를 믿지 않게 살아요. 그러니까 신앙의 능력, 믿음의 능력이 그 인생에서 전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수시로 약속을 어기고 불의에 쉽게 넘어가고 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개선할 의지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어떻게 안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하죠. 어떻게 안 됩니다. 어떻게 안 된다는 거예요. 공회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신앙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신뢰를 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이들은 백성들에게 신뢰를 받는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신들의 권력을 누리며 이득을 취하는 것을 우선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신앙의 지도자이면서 신앙이 없었습니다. 우린 그리스도인인데요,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거 똑같아요. 신앙이 없으면서 신앙이 없는 것을 안타까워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이면서 예수님을 따라 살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하지 않아요. 그냥 신앙을 통해서 이익만 추구하고 싶은 것입니다. 질투의 에너지가 왜곡된 것이 사십팔 절 말미에 또 하나 나옵니다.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니. 로마인들은 속국을 억압하지 않는 나라였어요. 자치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속국에서 폭동이 일어나거나 소요가 일어나면 진압하기 위해서 정치에 개입하기는 했습니다. 이들은 마치 나라를 걱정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예수님을 처형할 명분과 논리를 차곡차곡 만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 하나 때문에 로마가 직접 들어와서 통치하면 좋겠냐는 게 이들의 논리예요. 지금 이 이야기를 거대한 어떤 정치적인 음모 이야기라고 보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 일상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우리가 질투를 삐뚤어지게 표출을 하면은요, 공회원이 그랬던 것처럼 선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 분노하게 됩니다. 우리는요, 못난 사람을 질투하지 않아요. 없는 사람을 질투하지 않아요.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을 질투하지 않아요. 능력 있는 사람, 실력 있는 사람, 선한 사람을 질투합니다. 재수 없다는 거죠. 희한하지 않습니까? 네가 선하게 행동하니까 내가 악한 사람이 됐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주장하면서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명분을 그들은 찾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래요. 대화하면 대화하는 사람만 빼고 다 나쁜 사람들이잖아요. 분노하고 미워하는 것은 바로 현재 내 마음 상태가 불타고 있다는 거예요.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의 속성에는 질투심도 포함되어 있다고 분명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우리는 누군가를 보고 언제든 질투할 수 있는 존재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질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는요, 일종의 신호입니다. 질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는 하나의 시그널이에요. 결핍을 채우고 더욱 새로워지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호예요. 질투를 느끼는 상황을 하나님 안에서 해석하지 않고 자기 욕심과 이기심으로 해석하면요, 욕할 것밖에 없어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요, 마음은 불이 타게 되고요, 타인도 그 미움의 불에 태워 죽인다는 거예요. 또 질투를 반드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해석해야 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질투하시는 이유는요, 사람이 헛된 것을 숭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질투하세요. 잘되고 성장할 때 질투하시는 게 아니라 살만하면 우상을 숭배하고 헛된 것을 따라가고, 우리가 잘 살 때 질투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잘못 살 때 질투하신다는 거죠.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성품대로 질투의 시그널을 받았다라고 하면 선한 것에 대한 결핍을 느낄 수도 있지만 우리는 내 인생에 아무 쓸모없는 것을 부러워하면서 질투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해요. 내가 이 질투의 감정을, 결핍의 감정을 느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그 계획 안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나는 없는데 저 사람한테 있네, 그 상황, 그 마음 상태로 인간적인 해석을 해버리면 우리는 인생의 소중한 삶의 에너지를요, 무의미한 곳에 쏟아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정작 힘을 써야 할 의미 있는 일에는요, 몸과 마음이 다 소진돼서 제대로 힘 한번 못 쓰고 쓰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인들이 번아웃이라고 그러잖아요. 탈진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럽니까? 질투하고 결핍을 느끼고 부러워하는데 내 인생에 유익하지도 않은 것에 모든 에너지를 쓰고 살기 때문에 정작 소중한 일을 할 때에는 아무런 힘이 없어요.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힘은 한계가 있어요. 에너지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봐야 된다는 거죠. 질투, 결핍을 느낄 때 하나님이 결핍을 채우라고 하는 시그널인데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채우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렇게 불균형한 인생을 살게 되면요, 삶은 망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공회원들이 예수님이 사람에게 신뢰받는 것이 질투가 났다면 예수님에게서 배워야죠.
예수님처럼 하나님에게 믿음직한 자녀가 되기 위해서 노력했어야죠. 그리고 타인에게 믿음을 줄 만한 인생을 살았어야 하는 거예요. 진실하게 살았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을 지켜야 하는 것이고, 올바르게 살기 위해서 잘못을 저지르면 그냥 대충 뭉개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더 삶의 신중한 자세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랬다면 예수님을 통해서 느꼈던 그 질투심이 그를 성장하고 그 인생을 구원하는 길로 열렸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보면 언제든 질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예요. 저는 질투심이 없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 닮았어요. 누구나 다 질투하게 되어 있어요. 내 자녀보다 내 친구의 자녀가 훨씬 더 잘 된 것 같네? 질투심을 느끼죠. 내 배우자보다 상대 친구의 배우자가 더 잘 나가는 것 같아. 질투심을 느껴요. 우리는 다 질투심을 느껴요. 그러나 질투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건강하게 표출하면은요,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결핍을 채워져서 타인까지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아름답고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공회원의 질투는요, 예수님을 막는 정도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십구 절을 보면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오십 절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대제사장 가야바가 대표해서 말합니다. 한 사람만 죽으면 민족이 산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생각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시고 백성들의 피눈물을 닦아주신 그 일들을 폭동으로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때문에 로마가 진압하러 온다고 마치 사실처럼 단정하고 있습니다. 모두 가야바의 상상이 만들어낸 거짓 논리예요. 가야바는 민족을 위해서 그런 것이라고 말하지만 실제 목적은 너희에게 유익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민족을 구하는 것이 마치 목적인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요, 실제 목적은 이익입니다. 너희에게 유익한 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여기서 유익하다는 말을요, 헬라어를 찾아보니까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쉼푸에로, 이 단어의 뜻은요, 함께 가져가다는 뜻이에요. 공회원 여러분, 우리가 대대적인 명분을 백성들에게 던지면 백성들은 어리석어서 현혹될 것이고 그 사이에 우리는 함께 이익을 가지고 가자는 거예요.
이런 인간이 당시 유대의 지도자였습니다. 백성들이 불쌍한 것이죠. 그러나 신앙의 깨달음은 아이러니고 역설입니다. 요한은 놀라운 말씀을 전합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인데요. 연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아멘. 요한복음은 에이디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쓰인 복음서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에이디 삼십 년 이 정도 됐을 때가 아니 한참 지난 다음에 쓰인 거예요. 그러니 이 글이 쓰여질 때, 요한이 이 글을 쓸 때는요, 이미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이미 알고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써 내려가면서 그 당시의 상황까지 해석을 그가 삽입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공회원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엉터리 명분을 갖다 붙이며 예수님을 죽게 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 사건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하니까요, 놀랍게도 그들이 말한 것처럼 정말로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유다가 살았다는 거예요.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유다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 불의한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복음이 선포된 거예요. 그러니 이 글을 쓰면서 요한이 깜짝 놀란 거예요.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때는 불의가 세상을 지배하고 우리는 억울하고 우리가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은 이때 이들의 입술을 통해서도 그 불의한 자의 입술을 통해서도 놀라운 계획을 선포하고 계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거죠. 정작 말하는 이들은 불의한 생각에 빠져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몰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시죠. 뜻을 세우시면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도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공평합니까? 공평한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공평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고 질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억울해하지 마세요. 슬픔에 젖어 있지 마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선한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타인을 통해서 자기 결핍을 느끼며 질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질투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해석하지 않고 이해관계와 이기심으로 해석한다면, 질투와 이기심이 만나버린다면 예수님을 죽인 사람처럼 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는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공회원들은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마쳤습니다. 유월절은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이끌어내신 살림의 날이에요. 생명의 날이에요. 그러나 질투가 이기심을 만나니까요, 죽음의 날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질투를 더 소박하게 말하잖아요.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슬퍼하는 거예요. 자꾸 타인과 비교하면요, 결국 남는 것은 슬픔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주체자인 여러분, 제 인생의 주체자는 저고요. 인생의 주체자인 나 자신이, 여러분 자신이 슬퍼하면서 주저앉아 있으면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린 예수님의 삶을 배우고 따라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지만 공회원들이 누리는 삶을 부러워하거나 질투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죽음을 앞두고 잠시 슬퍼하시기도 하셨고요. 억울해하며 화도 내셨어요. 그러나 어떤 상황에도 반드시 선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셨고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 순간에 이기심을 비울 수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결핍의 상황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요, 유월절과 같은 생명의 날, 감격의 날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해하고 하루하루를 생명의 날, 감격의 날로 살아가면서 정말로 감동적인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